안녕하세요. 한온시스템에서 에이치백이라고 부르는 자동차용 공조장치를 개발하고 있는 이승호 책임연구원입니다. 이번에 수상한 Thin 에이치백 제품은 최근 출시한 기아 이브이쓰리 공조 시스템에 세계 최초로 적용하였습니다. 기존 에이치백 부피와 비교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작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 제품과 비교해 동일한 성능을 확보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번에 개발한 Thin 에이치백은 기존 제품과 동일한 성능을 가지면서도 부피를 혁신적으로 줄인 기술인데요. 그 비결은 첫째로 열교환기가 장착되는 배치 구조를 기존의 세로형에서 가로형 방향으로 변경하였고, 두 번째로 온도와 풍향을 조절하는 에이치백 내부의 도어의 작동 반경을 줄이기 위해 기존 회전형 도어에서 슬라이딩 도어로 변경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에이치백 높이는 최대 백사십 밀리미터까지 줄이고 소비 전력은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저감시켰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정해진 성능을 맞추기 위해 제품을 만들어 여러 가지 평가를 진행합니다. 같이 개발에 참여한 동료 연구원들과 몇 달 동안 평가와 개선 활동을 반복 수행했고, 특별히 지금까지 시도해보지 않은 설계 업무이다 보니 모든 지식과 경험을 동원해서 다양한 시도를 계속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개선 방법을 찾아낸 그 밤에 아무도 없는 시험실에서 함께 고생한 연구원들끼리 소리 지르며 기뻐 뛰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한온시스템에서 만들고 있는 차량용 공조 시스템은 차량의 탑승자에게 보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반드시 필요한 장치입니다. 특히 전기차는 배터리에 의해 차량이 운행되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는 연구 개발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자동차는 과거에는 단순 이동수단에 불과했지만 현재는 캠핑이나 차박과 같은 레저나 휴식 공간 등 그 활용 범위가 넓어지고 있고, 그 때문에 앞으로도 보다 넓고 편안하며 안락한 공간을 제공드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어, 저의 어릴 적을 생각하면 어른들이 해주는 이런 말은 잘 안 들었었거든요. 하지만 용기 내서 한마디 하자면 지금 각자의 자리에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다 보면 그것들이 쌓여 각자의 미래를 만들어줄 거라 생각해요. 여러분 힘내세요.